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이월 첫 주일 대림절 두 번째 주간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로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의 거룩하고 순결한 신부로 날마다 준비되어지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이 귀한 대림절 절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구약성경 이사야서 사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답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너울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네 속살이 드러나고 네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라. 내가 보복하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구원자는 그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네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거늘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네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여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 한날에 갑자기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임할 것이라. 네가 무수한 주술과 많은 주문을 빌릴지라도 이 일이 온전히 네게 임하리라. 네가 네 악을 의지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나를 보는 자가 없다 하나니 네 지혜와 네 지식이 너를 유혹하였음이라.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였으므로 재앙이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그 근원을 알지 못할 것이며 손해가 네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이 홀연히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알지 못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때로 그 사랑하시는 자녀들을 올바른 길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 도구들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 하나님이 이용하시는 도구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때로는 믿는 성도들을 통해서, 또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깨우쳐 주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어린 아이들의 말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우쳐 주시기도 하십니다. 때로는 이 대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알려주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믿지 않는 사람들을 이용하셔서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아무리 가르쳐 주어도 듣지 않으면 어려운 시련을 주어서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고 깨닫게 해 주시기도 하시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여전히 죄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전해주셨고 여러 번 경고하셨고 어려움도 겪었지만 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돌아오지 않는 그들을 하나님이 다른 나라를 이용하셔서 이스라엘의 잘못을 깨우쳐 주십니다. 앗수르를 이용하셔서 북왕국 이스라엘을 깨우쳐 주셨고, 바벨론을 이용해서 남왕국 유다가 멸망당하는 아픔을 겪게 함으로써 잘못을 깨우쳐 주십니다. 이방인들에게 어려움을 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성전이 불에 타고 모든 것이 약탈당하는, 포로로 끌려가는 아픔을 겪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는 견디기가 참 어려웠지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자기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이런 채찍을 쓰신다는 것을 깨달아 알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게 되니까 이스라엘을 가르치기 위해서 도구로 사용하셨던 이 나라들, 바벨론이라든지 앗수르와 같은 이 나라들을 하나님이 책망하시고 그들에게 벌을 내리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백성들을 그들이 힘들게 했고 고통스럽게 했기 때문에, 그들 스스로 자기들이 힘이 있고 자기들이 위대하고 능력이 있어서 이스라엘을 정복한 줄 알고 교만해졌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자녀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돌아와서 회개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순종을 하니까 더 이상 채찍이 필요 없게 되었고 자녀들을 아프게 하던 그 매를 꺾어버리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때로 어, 일상생활 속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힘이 들 때도 있고요. 그러나 그 시련의 아픔 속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르게 돌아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순종하면 우리의 모든 시련은 끝이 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아픔은 징계가 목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징계는 잠깐 동안입니다. 돌아올 때까지. 회개가 목적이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열매를 맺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보석이 되는 것이, 보물이 되는 것이 징계의 목적이지 고통을 주는 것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에 어렵고 무거운 짐들 때문에 힘이 들고 어려우십니까? 지금도 여러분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보화로 다듬어가고 가꾸어가며 아름다운 열매로 익어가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느끼며 기뻐하고 감사함으로써 그 모든 아픔과 시련의 무거운 짐들이 끝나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삶으로 회복되는 귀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과 은혜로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자녀로 예수님의 거룩한 신부로 온전히 순결하게 준비될 수 있도록 오늘도 저희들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그 손길을 늘 기억하고 깨달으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만 우리의 삶이 성숙되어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답고도 복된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도록 성령의 놀라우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서 칠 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에니라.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형식적으로는 성전에 와서 예배하고 제물을 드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하면서 사실은 우상을 숭배하고 도둑질하고 나쁜 짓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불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이름만 부른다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너희가 내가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실로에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행하겠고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거예요. 이 백성을 구원해달라고 기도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너는 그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일을 보지 못하느냐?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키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나를 경노하게 함이냐? 자기 얼굴에 부끄러움을 자취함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진노와 분노를 이곳과 사람과 짐승과 들나무와 땅의 소산에 부으리니 불같이 살라지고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희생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사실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에 번제나 희생에 대하여 말하지 아니하며 명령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자신들의 악한 마음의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여 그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 얼굴을 향하지 아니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었으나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네가 그들에게 이 모든 말을 할지라도 그들이 너에게 순종하지 아니할 것이요 네가 그들을 불러도 그들이 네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니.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아무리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백성들이 듣지 않을 거다. 듣지 않을 거를 알면서도 지금 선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는 민족이라. 진실이 없어져 너희 입에서 끊어졌다 할지니라. 너희 머리털을 베어버리고 벗은 산 위에서 통곡할지어다. 여호와께서 그 노하신 바 이 세대를 끊어버리셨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 자손이 나의 눈앞에 악을 행하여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 그들의 가증한 것을 두어 집을 더럽혔으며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사당을 건축하고 그들의 자녀들을 불에 살랐나니 내가 명령하지 아니하였고 내 마음에 생각하지도 아니한 일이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면 이곳을 도벳이라 하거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말하지 아니하고 죽음의 골짜기라 말하리니 이는 도벳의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했기 때문이니라. 이 백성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을 쫓을 자가 없을 것이라. 그때에 내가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끊어지게 하리니 땅이 황폐하리라. 팔 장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의 사람들이 유다 왕들의 뼈와 그의 지도자들의 뼈와 제사장들의 뼈와 선지자들의 뼈와 예루살렘 주민의 뼈를 그 무덤에서 끌어내어 그들이 사랑하며 섬기며 뒤따르며 구하며 경배하던 해와 달과 하늘의 뭇별 아래에서 펼쳐지게 하리니 그 뼈가 거두이거나 묻히지 못하여 지면에서 분토 같을 것이며 이 악한 민족에 남아있는 자, 무릇 내게 쫓겨나서 각처에 남아있는 자들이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을 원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싶을 정도의 고통을 받게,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떨어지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보호하지 않으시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래가 약하기 때문에. 너는 또 그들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이 엎드러지면 어찌 일어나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떠나갔으면 어찌 돌아오지 아니하겠느냐. 이 예루살렘 백성이 항상 나를 떠나 물러가면 어찌함이냐. 그들이 거짓을 고집하고 돌아오기를 거절하도다. 내가 귀를 기울여 들은즉 그들이 정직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악을 뉘우쳐서 내가 행한 것이 무엇인고 말하는 자가 없고 전쟁터로 향하여 달리는 말같이 각각 그 길로 행하도다. 공중의 학은 그 정한 시기를 알고 산비둘기와 제비는, 제비와 두루미는 그들이 올 때를 지키거늘 내 백성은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 못하도다. 너희가 어찌 우리는 지혜가 있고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 말하겠느냐. 참으로 서기관의 거짓의 붓이 거짓되게 하였나니 지혜롭다 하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하며 두려워 떨다가 잡히리라. 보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을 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으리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의 아내를 타인에게 주겠고 그들의 밭을 그 차지할 자들에게 주리니 그들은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욕심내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딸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참 무서운 징계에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죠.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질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할 때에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예레미야서를 읽다 보면 오늘 한국 교회의 현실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한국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경고 같아서 참으로 두렵고 떨리고 안타깝기도 하고, 이 삶 속에서 오늘 현실 속에서 우리 믿는 성도들이 어떤 삶을 살아내야만 하나님의 이 징계의 채찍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 신앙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깊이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전심으로 귀를 기울여 듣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 없어지리라 하셨나니 우리가 어찌 가만히 앉았으리야? 모일지어다.
우리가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멸망하자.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멸하시며 우리에게 독한 물을 마시게 하심이니라. 우리가 평강을 바라나 좋은 것이 없으며 고침을 입을 때를 바라나 놀라움뿐이로다. 그 말의 부르짖음이 단에서부터 들리고 그 준마들이 우는 소리에 온 땅이 진동하며 그들이 이르러 이 땅과 그 소유와 성읍의 그 중에 주민을 삼켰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술법으로도 제어할 수 없는 뱀과 독사를 너희 가운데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를 물리라 하시도다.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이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런 말씀을 선포하는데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남은 거 다 먹고 즐기다가 죽자. 이렇게 더 반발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탄식하는 거예요. 십팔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딸 내 백성이 심히 먼 땅에서 부르짖는 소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지 아니한가? 그의 왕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아니한가? 그들이 어찌하여 그 조각한 신상과 이방의 헛된 것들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는고 하시니 추수할 때가 지나고 여름이 다하였으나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 하는도다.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도다. 길르앗에는 유향이 있지 아니한가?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함은 어찌 됨인고. 구 장입니다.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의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내가 광야에서 나그네가 머무를 곳을 얻는다면 내 백성을 떠나가리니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요 반역한 자의 무리가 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치거늘 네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거짓말하고 속이는 일이 너무 좋아서 거짓을 일삼는 그 행태가 너무 즐거워서 거짓을 말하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한다는 거죠.
도둑질하고 죄를 짓고 싶으니까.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처치할꼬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그 마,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마음으로는 해를 꾸미는도다. 내가 이 일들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산들을 위하여 울며 부르짖으며 광야 목장을 위하여 슬퍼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불에 탔으므로 지나가는, 지나는 자가 없으며 거기서 가축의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며 공중의 새도 짐승도 다 도망하여 없어졌음이라. 내가 예루살렘을 무더기로 만들며 승냥이 굴이 되게 하겠고 유다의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며 여호와의 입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고 이 땅이 어찌하여 멸망하여 광야같이 불타서 지나가는 자가 없게 되었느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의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 곧 이 백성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 그들을 흩어버리고 진멸되기까지 그 뒤로 칼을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잘 생각해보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이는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기를 우리가 아주 망하였구나. 우리가 크게 부끄러움을 당하였구나. 우리가 그 땅을 떠난 것은 그들이 우리 거처를 헐었음이로다 함이로다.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무릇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느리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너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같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열심히 행하는, 진심으로 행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곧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및 광야에 살면서 살적을 깎은 자들에게라. 무릇 모든 민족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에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